아, 준수, 아 준수 제발.
뭐 하시게요? 두 시간 동안 노가리 까실 거예요?
심심한데 한번 담글까요?
가시죠. 이렇게 네 명이서 하면 되겠네요.
저는 뭐 한다고 하면 하죠.
저도 해요.
네, 저도 합니다.
선수들끼리 놀아볼까요?
아, 오랜만에 타자들만 모였네 이게.
선수 입장 해볼까요? 저 화장실 좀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예.
아니 사장씨 왜 이렇게 안 오세요? 아씨. 어, 저희 셋이 사장님 담글래요?
미션 맞습니다. 박사장 당구시 몇 개.
이거 그리고 뭐 묻도 하자고 하면 어떡해.
나가야지, 뭔 소리야.
아이, 뭘 해줘.
아,
아, 이 새끼 어디 갔어?
갈 땐 가더라도
담배.
아, 어, 아, 어.
담배 하나는 괜찮잖아.
자, 룰 한번 설명해주세요. 우리 박준수 씨가 또 룰 전문가이기 때문에.
다 아시지 않나요? 음, 놀아볼까? 재미나게.
빡이.
재밌으시네.
아니, 상관없어요. 아유. 아, 됐어요, 됐어요.
박사님, 박사님 죽어요.
아, 가나요?
어!
제 잔발이 있겠습니까?
부상 혹시 하나.
엠투 맞았다. 제발 죽어라.
어, 한 개밖에 없어.
미안, 죽어.
잔발이도 아니고 죽겠습니까?
아니, 준수 씨 좀 벌써 그렇게 혼자 치고 나가는 거는 조금 이게.
뭐 이제 근데 이제 일 킬을 한 거니까.
별로 안 했어요. 긴장하지 마세요.
더 맞출 수 있었는데 일부러. 아, 씨발!
한 번도 좀 너무 달리신다.
잔발이 같이 하지 말라고요.
이따가
잔발이 같이 하지 말라고요. 잔발이 같이 하지 말라고 이 새끼들아.
뭐
이게 계획과는.
사장님 저랑 팀 할래요?
아, 난 좋아.
네, 저랑 팀 하죠. 깨박이 형 당구죠?
아, 갑자기 왜 개지랄이시죠?
형 사키.
목표는 누구?
팔 배 드릴게요, 사장씨.
음, 있어 있어 이 새끼야.
아, 있, 있으세요?
잔발이 같이 하지 말라고요.
보이거나 제가, 제가 갈게요, 사장씨.
포탑 세워서 슬 얻어 처먹으려 하지 말고 이니시를 열란 말이야. 이니시를.
먼 거리에서 맞겠습니까?
아,
<clears throat>
사장씨 마음 확인했습니다.
더 확인해봐 한번.
사장씨,
네, 말씀하세요.
저는 근데 진짜 잘못됐다고 보는 게 전하 태민이가 사실상 사장씨 담배 피러 간 사이 담그자는 말이 나왔습니다.
<laughs>
저는 거기에 동요하지 않았어요. 저희 셋이 사장님 담글래요?
깨박이 형 쓰레기를 자기가 먼저 꺼냈습니다, 형님.
아, 한번 해봐 해봐 해봐.
저 아이디어가
예, 저는 형이랑 같은
아, 이건 진짜 이간질이 아니라
누구 머리에서 나왔겠어요.
저 새끼입니다, 저 새끼 저거.
해봐 해봐.
그러지 말자 했고 끝까지 페어플레이로 가자 했습니다. 정확히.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노래도 잘하시네. 에스엠은 뭐하지? 이런 귀인을 안 데려가고 인재를 안 데려간다. 인재를. 준수 씨 뭐 같이 갈까요? 저도 차 한 대 있는데.
아, 알아요, 알아요. 나 여기서 이제 운영 들어갈 거라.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
아, 위치만 봐주실 수 있어요, 사장씨?
어디 있는 거 같은데?
아 씨발!
아이고야.
나이스 빛준수. 역시 라이트 준수. 나락에서 극락으로.
나락에서 극락으로!
나락에서 극락으로.
나락에서 극락으로!
아니 이걸 처먹는 게
우리 준수씨와 저 국토하면서, 예?
아, 얼굴이 여기만 입었어, 여기만.
아, 좋네.
어, 끈끈해졌어요, 많이. 나락에서 극락으로!
극락으로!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그렇죠. 저희가 이제 한 시간가량 폭우를 맞으면서 같이 걸었거든요. 십육 킬로미터.
와, 막. 그때 무려 네 시간을 걸으면서 저희가 끈끈한 전우애가 더 생기면서, 예?
육 킬로미터. 그렇죠.
아, 우리 준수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이러면은 제일 급한 전하 씨만 손해인 것 같은데요?
네.
예, 운전하셔야죠. 예.
급한 사람이 잡아야죠.
급한 사람이 운전대 잡는 거예요. 저희는 여유가 있어서.
칠삼이영. 어, 어떤 하수 새끼죠?
영이 있어요?
어떤 벌레죠?
어떤 벌레 자식인가요?
운전이라도 잘하자. 어?
안내해봐.
준수 씨 째줄 수 있어요? 믿고 갑니다. 나락에서 극락으로, 극락에서 극락으로.
극락으로. 믿고 가세요, 시원하게.
아, 준수 씨 제발 이것만. 아, 제발 준수 씨.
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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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 준수 씨. 아, 준수 씨 한 번만 제발. 준수 씨 한 번만 제발. 아, 준수 씨. 나락에서 극락으로. 나락에서 극락.
대기하라.
나락에서 나락으로 이 개 떨어져 이 P 같은 새끼야.
대기하라.
떨어져 이 병신 같은 새끼야.
아, 준수 씨. 아, 준수 씨 제발. 아, 준수 씨 제발.
어, 살려?
전화 씨 타세요.
오면 살려요?
저희 안전하게
아, 준수. 아,
오면 살려요?
전화 씨 타세요. 저희 안전하게
아, 준수.
가면 살려요?
안전하게
아, 씨발. 아, 준수.
가면 살려요?
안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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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수 씨 제발.
살려요 말아요.
아, 아, 준수 씨 제발.
오면 살려요 마야. 오면 살려요 뭐야?
끈끈한 전우애가 더.
나락에서 나락으로.
오면 살려요 뭐야?
아, 준수 제발. 아, 이거 째줘. 아, 째줘.
살려요 뭐야?
아, 째줘, 씨발.
오면 살려요 뭐야?
아, 씨발려라. 아, 씨발 새끼.
살려요 뭐야?
아, 씨발. 씨발려라.
오면 살려요 뭐야?
아, 씨발 새끼.
나락에서 나락으로.
<laughs> 나이스.
나락에서 나락으로.
얘가 핵, 핵쟁이.
아니 이거 너무 너 너무 재즈 끈다. 재미없어하고 나 죽었어.
아, 안 할래. 저 나갈게요.
나가 이 개새끼야. 나가서 이십사 시간이. 와우. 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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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 진짜 족같네.
링스 링스 아하.
근데 그거 아시죠, 준수씨?
그거 뭔가요?
목표가 계속 바뀌어야 재밌어.
아니, 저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고.
첫 번째 준수씨가 그렇게 한 거? 오케이, 저는 그냥 쿨하게. 아, 아 씨발 새끼! 아, 씨발! 당신은 저를 버렸지만 저는 아직도 나침반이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저를 버리지 않았군요.
예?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머리가 없어졌거든요.
가면 살리나요?
자라자라 차차 차차차차차차.
아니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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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아니 이 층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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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나이스. 걔 그걸로 안 될 거야. Thank you very 감사.
너네 해라 잔바리 새끼.
가면 살려?
가면 살린다. 이제 그냥 씨발.
근데 호연씨 이거 우리 치킨까지 가면은 당신 킬 충분히 역전은 해.
근데 이거 우리 둘이 아 우리 셋이 해서 십오 킬?
해봐. 해볼까? 아 해봐 해봐 해봐. 자, 셋이 합쳐서 이십팔 킬 해야 되는데 과연 나눠줄 거야? 이십팔 킬을 해야 되는데 좀 비슷해져야 재밌지.
아니 씨발년이 물통 올라왔네 씨발 새끼.
자, 여러분들 멀리 떨어지면 됩니다. 멀리 떨어지면 돼요. 멀리.
아 이건 진짜 잡을 수 있어. 물통 올라왔다 이거.
전하 굳이 안 살려도 돼요. 당신 위험합니다.
태민씨 일단 내 쪽으로 와봐. 내 쪽으로. 나 살릴 수 있거든.
태민씨 잔정 때문에 가는 거 아닙니다.
저는 정 없어요. 저는
사 번에 사 번에 사람 있어요. 사 번에 사람 있어요. 멘트.
저 죽어요 태민씨. 태민 오면 살려. 태민 오면 살려. 바로 와.
갑니다. 어떻게 그냥 일자로 뛸게요. 아 씨발 날봐 개새끼야. 아 이...
아니 씨발 미친 새끼. 아니 개새끼는 뭐야.
너무 여유 있다. 너무 여유 있어.
제발 구상 좀요. 제발 구상 좀요. 사람이 죽어 사람이.
구상 드릴게 구상.
지금은 드릴게.
아, 장난치지 마시고 구상 하나만 해주세요.
똥개 새끼들끼리 아주 열심히야.
야 태민아 한 번만. 태민아. 사 I love 강태민. 사랑해요 강태민.
아, 야 태민아. 아, 도와주지 마라 진짜.
아 근데 나 진짜 살렸다 방금.
도와주지 마라.
둘 다 태민아 태민아 그랬죠.
태민아.
씨발년아.
깨박이 오면 살려.
바로 살려요?
어, 어, 잠깐만.
자, 태민 씨 저랑 동점입니다.
아, 잠깐만. 아, 씨발. 아, 병신.
어 병신아. 너 잘됐다. 너 이 씨발 새끼 너네 너네 잘됐다 이 씨발 새끼들 일로와.
아, 씨발.
누가 치게 이노? 나를 담글라 해 나를?
구독, 좋아요 눌러줄 거야?
There is nothing, not even empty space.
눌러줄 거구나. 알겠어.
Because space itself doesn't exist.
오빠도 뽀뽀해줄게. 음.